그럼 이제 마녀사냥이 왜 에, 이렇게 횡행이 될까? 어, 핵심적인 요소는 뭘까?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유럽에 대한 얘기를 쭉 하면서 종교적인, 경제적인, 다음에 아, 성적인 그런 어, 사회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이러한 원인들이 있다. 종교적, 정치적인 백년전쟁에서 이제 잔다르크의 그런 경우가 바로 이제 종교적인 측면, 정치적인 측면이죠. 잔다르크가 이 동래미 마을에서 열여섯 살 때 느티나무 밑에서 막 기도를 하다가 신의 계시를 받죠. 중세 시대에 교회를 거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신의 계시를 받는다는 건 이것은 이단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단으로 몰려서 화형을 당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또 정치적인 그 권력 관계가 굉장히 심하게 얽혀 있었어요. 같은 화형을 당한 그, 그 교회에 의해서 또 차후에 이제 성녀로 이렇게 또 추대가 되는 그런 측면이죠. 이제 시대가 다를 이렇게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그러한 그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 경제적인, 경제적인 측면은 빈곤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마녀를 지목하고 재판에 회부하고 이런 비용을 전부 마녀 스스로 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제, 그 재산을 몰수할 수가 있다는 거죠. 르네상스 초기에는 이 여성들이 특히 많이 마녀로 몰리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굉장히 성적으로 이렇게 이 노골적인 다음에 이제 그 소위, 소위 말하는 밝히는 여성들이 이렇게 마녀 사냥에 많이 회부가 됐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 기록에는 마녀의 망치라고 하는 이러한 그 이단 신문자들이 이 마녀 사냥을 통해서 이제 신문하는 과정 내용들이 쭉 남겨져 있는데, 이 마녀의 망치, 이게 이제 여성 혐오 문학 작품으로서 굉장히 이 주목을 받던 그러한 작, 그 저서인데, 신문, 신문관들이 이 마녀의 망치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마녀고 신문은 어떻게 해야 되고 고문할 때 어떤 자백을 받아내고 이런 내용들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마녀의 망치에서 어떤 고문 기기가 사용이 되었는가 제가 나중에 좀 수위를 맞춰서 너무 충격적이지 않은 그런 이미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가장 마녀 사냥의 핵심적인 요소는, 요소는 종교 재판인 거죠. 종교 재판. 그래서 아까 이제 잔다르크의 경우도 얘기를 했지만 대중신앙에 대한 적대감으로부터 시작이 됐다. 그래서 이게 이제 중세말, 중세말은 왜 그러냐면 로마 카톨릭이 그 위계가 점차적으로 쇠퇴해 가던, 이게 이제 청교도, 우리 오늘 본 세일럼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엄격한 위계 질서가 막 와해되면서 이건가 뭔가 이러한 광적인 분위기로 이 위계 질서를 다시 잡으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이런 마녀 사냥들이 예, 일어나게 되죠. 종교 재판의 그런 이름으로.
네, 이 마녀를 단순한 그런 어떠한 음, 그 희생양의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기 시작한 거는 프랑스 역사가 쥘 미슐레라고 하는 역사가가 이런 추하고 늙은 이미지가 아니라 이건 종교에 의한 중세 교회 질서에 의한 희생양이다, 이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럼 도대체 이 마녀 사냥에서 누가 주축, 주축이 돼서 이것을 자행했을까요? 우리가 무지몽매한 민중을, 민중들이 아마 그랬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유럽의 경우에는 주도 그룹이 굉장히 권력을 지닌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누굴까요? 장보댕이라고 하는 프랑스 사상가예요. 절대주의 왕권을 이렇게 쭉 이제 그 저서를 통해서 옹호했던 그런 어떤 사상가인데, 이 사상가가 이제 악마의 숭배라는 그러한 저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쭉 읽기는 그렇고 어린 아이일지라도 그 나이를 생각해서 목 졸라 죽인 후에 불태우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끔찍한 얘기죠. 또 누가 있었을까요? 교황. 종교재판의 이름으로 인노켄티우스 팔 세가 법판교서에서 이제 어떻게 신문관들에게 마녀 사냥을 할 것인가 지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얘기는 뭐냐, 이 권력을 지닌 그런 권력층들이 주도를 해나갔다라는 거죠.